자, 보시면 아주 와, 부드럽게, 아주 부드럽게 색깔이 노르스름해져 가지고 이렇게 다리를 다리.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이게 또 저희가 제작을 한 건데, 이게 뭐냐면 보시면 이게 돌이거든요. 이게 그냥 돌이 아니고 그냥 돌이 아니고 이게 맥반석 돌입니다. 이 맥반석 돌을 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 다름이 아니라 우리가 휴게소를 가다 보면 항상 즐겨 먹는 메뉴 중에 하나가 있죠. 바로 맥반석 오징어 구이. 이게 참 생각날 때가 가끔 있습니다. 저도 가끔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맥반석 구이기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지금 보이시는 요 나무판이 있는데 이 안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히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사실 이 제품은 제가 만들어 놓은 지가 좀 돼요. 만들어 놓은 지가 좀 되는데, 만들어 놨다가 한번 오징어 맛있게 구워 먹고 그리고 이제 창고에 넣어 놨다가 생각이 나서 예, 꺼내 놨습니다. 소개를 좀 시켜 드리려고요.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나무는 지금 멀바우라는 나무입니다. 멀바우. 색깔이 이제 갈색이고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색깔이 빠졌죠. 그래서 저도 조금 이 나무가 좋은 것 같아서 이 나무로 했고요. 그리고 이 나무 밑에, 이 나무 밑에 보시면 스테인리스 철판을 하나 깔아 놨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는 보온판이 들어가 있어요. 이 히터가 뜨거워지면서 이 스테인리스도 뜨거워지고 이 나무에까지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마감을 해주기 위해서 보온재를 깔아 놨습니다. 그래서 히터를 M자 아니면 보시는 것처럼 W 모양의 히터라고 저희가 밴딩을 할 때 지칭을 하거든요. 보시면 히터를 각 세 부분을 해서 고정을 시켜 놨고요. 이 앞부분, 이게 히터 전기가 들어가는 부분은 이렇게 나무로 마감을 해서 바깥쪽으로 뺐는데, 이렇게 바깥쪽으로 빼서 어떻게 전기가 들어가냐면, 요거 보신 적 있으시죠? 저희 이제 집에서 고기 구워 먹거나 이럴 때 보통 불판에 이렇게 이제 자동 온도 조절기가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뾰족하게 튀어나온 건 센서고요. 이 센서가 온도를 읽으면 여기에서 보시는 것처럼 자동 온도 조절이 일 단에서부터 오 단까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일 단에서 오 단까지를 이 온도 센서를 기준으로 해서 온도를 조절을 하는 겁니다. 이 온도 조절기를 이 히터 단자 바깥으로 빼놓은 부분에 꽂아서 이렇게 바로 코드만 꽂으면 이게 가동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예, 지금 현재 이 히터의 용량은 일 킬로와트 정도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과연 이 히터를 꽂았을 때 얼마나 히터가 열을 발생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히터 전원선 부분에 온도 조절기를 꽂아주고요. 온도 조절기를 꽂아주고 코드를 꽂겠습니다. 코드를 꽂으면 지금 여기 전원에 불이 들어와 있죠? 자, 이렇게 왼쪽으로 돌리면 오프 상태이기 때문에 불이 꺼져 있고, 다시 돌리면 오른쪽으로 돌리면 전원에 불이 들어옵니다. 이걸 최대로 올려놓고요. 히터가 온도가 얼마나 올라가는지 확인해 볼게요. 온도계를 통해서 히터의 온도를 측정해 볼게요. 자, 히터의 표면 온도가 지금 삼백 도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히터를 가동한 지 한 일 분 정도 지났고요. 자, 히터는 이백이십 볼트 일 킬로와트인데 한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됐을 때 지금 현재 사백 도까지 올라갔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손으로 잡고 있지만 굉장히 뜨거운 기가 쭉 올라오고 있어요. 그리고 육안으로 보실 때에는 히터가 조금씩 색깔이 변해서 점점 빨개지고 있는 게 육안으로 확인이 됩니다. 자, 히터 온도가 현재 사백칠십, 팔십 도, 사백구십 도, 오백 도,
오백이십, 오백삼십 도, 오백오십 도. 아, 이제 점점 손이 뜨거워서 못 잡겠네요. 오백육십 도, 육백 도까지만 할까요? 오백팔십 도, 오백구십 도.
육백 도. 아, 뜨거워. 지금 보시면 히터가 굉장히 빨개졌습니다. 히터를 가동한 지 시간은 한 오 분 정도 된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오 분 정도 됐는데 이제 이 맥반석 돌을 부어 가지고 돌이 달궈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맛있는 오징어 쥐포를 한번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맥반석을 이제 이 히터 상자에다가 넣어 보겠습니다. 자, 네, 잘 씻어서 말려놓은 돌이기 때문에 고루고루 깔아볼게요. 돌을 잘 채워놨습니다. 돌의 양이 조금 부족하긴 한데 그래도 히터를 위주로 해서 잘 덮어놨고요. 이제 전원을 넣고 돌이 달궈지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최고로. 아, 오늘 구워볼 거는 쥐포, 그리고 왕다리 오징어, 그 다음에 마른 오징어를 <laughs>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재료를 빼놓고, 음.
자, 쥐포, 오징어, 그리고 요거는 왕다리 오징어, 왕다리 오징어. 그냥 먹으면 딱딱하네. 조금 따뜻해지면 야들야들해질 것 같아요. 자, 돌이 어느 정도 달궈졌으니 쥐포를 먼저 넣어 보겠습니다. 자, 뒤집어 볼게요. 노릇노릇해져서 말랑말랑해졌거든요. 뒤집어서 연기가 구워지기 때문에 연기가 살살 올라오고 있습니다. 가 어느 정도 이렇게 노릇노릇해지면 진짜 맛있거든요. 지금 딱 거의 그 상태까지 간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아주 노릇노릇하고 맛있게 구워졌습니다. 찢어볼까요? 아, 너무 뜨겁다. 와, 부드럽게 아주 잘 부드럽게 떨어지네. 아, 뜨거워. 먹어볼까요? 음, 아, 뜨거워. 뜨겁지만 너무 잘 구워져 가지고 아주 맛있네요. 일단은 왕다리 오징어가 있는데 요걸 좀 몇 개 올려볼까요? 굽기 전에는 엄청 딱딱했는데 굽고 나니까 말랑말랑해져 가지고 부드러워졌어요. 야, 보시면 색깔이 노르스름해져 가지고 말랑말랑해졌거든요. 찢으면 아, 이렇게 잘 찢어져요. 부들부들해져 가지고 음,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한번 오징어를 한번 넣어볼게요. 다리를 떼고 일단 오징어 몸을 올려두고 이쪽에는 다리를 반을 잘라볼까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반을 후딱 잘라보겠습니다. 우와, 금방 잘라져 버렸어요. 다시 한번 쭉쭉. 뜨거워. 잘 구워져 가지고 잘 찢어져요. 쭉쭉. 조금 더 찢어볼까요? 싹.
음, 맛있다. 오늘은 이 맥반석 구이기를 이용해서 오징어, 그리고 쥐포, 그리고 왕다리 오징어, 이렇게 큰 오징어 다리가 있는데 한번 구워봤습니다. 아, 노릇노릇해지고 아, 부들부들하게 정말 잘 구워지는 것 같아요. 가끔 이렇게 맥반석 구이로 오징어나 이런 쥐포 같은 구이가 생각날 때 해먹으면 아주 맛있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